여러분은 하루에 얼마나 걷고 있나요? 딱딱한 도로를 걷다 보면 하루의 피곤이 발에 전달되곤 하는데요. 그런데 발이 건강해야 우리의 몸이 건강하다는 사실.
발이 건강하지 못하면 허리, 무릎, 통증은 물론이고 척추 변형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제2의 심장이라 불리는 발. 건강하지 못한 발로 걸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100세 시대에 더욱 중요해진 발 건강 관리법을 알려드립니다. 지친 일상 속에서도 건강을 위해 열심히 운동을 하는 현대인들이 많죠. 하지만 최근 들어 몸에 안 좋은 신호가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오늘의 주인공.
일주일에 한 서너 번 정도 운동을 하는 편인데 얼마 전부터 허리나 좀 무릎에 통증이 생겨서 좀 걱정이 돼요.
아직 무릎 통증을 겪기엔 젊은 나이, 간단한 걷기 운동만으로도 잦은 통증을 호소하게 됐다는데요. 결국 병원에서 척추 옆굽음증과 디스크 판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운동을 하며 꾸준히 관리해오던 그녀의 건강은 왜 나빠진 걸까요?
병원 가서 여쭤봤는데 자세가 안 좋아서 그렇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말씀해 주셨던 게 제 발에도 좀 문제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발 때문에 통증을 겪었다고요? 주인공의 발을 자세히 살펴본 결과 발바닥 아치 모양이 변형된 걸 볼 수 있었는데요. 원래 평발이 아니었던 사람이 꼭 평발인 것처럼 변해버린 겁니다.
이대로 두면 몸이 계속 더 안 좋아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교정하는 방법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발목 관절까지 틀어져 교정이 꼭 필요한 상황. 그래서 우리 발에 대해 연구하는 족부 전문가를 찾았다는데요. 이곳에선 뭘 하는 걸까요?
아, 여기 전문적으로 발 교정기를 만들어 주신다고 해서 찾아왔어요.
발을 위한 교정기가 있답니다.
요즘 현대인들은 딱딱한 도로나 내 발에 맞지 않는 신발 때문에 발 변형이나 통증을 겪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것에 도움을 되고자 발 교정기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발이 우리 몸의 축소판이라고 할 수 있는 만큼 발 교정으로 몸의 균형을 이루도록 해준다고 하는데요. 발볼과 뒤꿈치 뼈 사이의 입체적인 아치 모양이 체형 결정의 가장 중요한 요인이랍니다.
발을 들고 봤을 땐 이 아치가 존재합니다. 근데 노면에 닿는 순간 이런 식으로 아치가 무너지게 되죠. 근데 무너지는 아치를 교정기로 교정을 해서 내 발을 교정을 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람마다 각자 다른 발의 모양을 그대로 본떠 수작업으로 만든다는 발 교정기. 내 발의 상태에 따라 형태와 재질 또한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변형된 발바닥 아치 모양을 인위적으로 정상적으로 만들어 균형 잡힌 자세를 만들어준답니다.
이거 한번 끼워볼게요. 네.
발 교정기 하나 신발에 넣었을 뿐인데 체중 분산과 올바른 자세 교정으로 건강해질 수 있다는 거. 나에게 딱 맞는 발 교정기 직접 신어보니 어떤가요?
요즘 신발을 신었을 때 편하다고 느껴본 적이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편하고 이게 좀 제 발을 받쳐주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자세도 바로 되는 기분이고요.
발바닥 아치의 각이 낮아 평발처럼 되어 혈액순환 장애도 일으킬 수 있었지만 이젠 걱정 없답니다. 확실히 발바닥 아치 각도가 달라진 것 보이시죠? 이렇듯 발 구조를 연구하면서 건강을 관리해왔다는 대표.
발 족부사로 20년 정도 일을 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건강에 중요한 것을 알면서도 발은 너무나도 무관심했습니다. 그래서 발 건강에 앞장서고 싶은 마음에 연구도 하고 개발도 하고 교육도 하게 되었습니다.
본인의 지식을 알리며 전문가도 양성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 신체에서 중요한 발을 전문적으로 관리한다는 족부사. 수업과 실습을 통해 전문 인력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내 발의 건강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요즘 같은 겨울철에는 발의 보온에 신경을 쓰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또 발의 건강을 위하여 발 스트레칭에 병행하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발바닥을 비롯해 다리까지 전체적으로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스트레칭법. 우선 벽에 꼿꼿하게 선 뒤 한 발을 그대로 뒤쪽으로 쭉 내밀어주는데요. 이때 무게중심을 벽 쪽으로 밀어내며 최대한 쫙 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발은 우리 인체의 축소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항상 발 건강 잘 챙기시고 건강한 삶 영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몸 가장 아래에 있지만 어떤 신체보다 중요한 우리의 발, 제대로 알고 관리하면 건강한 100세 시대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